늦은 밤, 잠잠해질 법한 야외 소음이 줄어들지 않아 스트레스 받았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부민 캠퍼스에서 발생하는 야간 소음 문제가 학생들에게 적지 않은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캠퍼스 주변 지역 주민들도 고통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학생회 측에서는 해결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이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후 10시가 넘은 늦은 밤, 우리 대학 부민 캠퍼스에서 많은 학생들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동아대학교 대나무숲 페이지에 캠퍼스 야간 소음을 지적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많은 학생들이 소음 문제에 대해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기숙사생들은 야간에도 밖에서 들리는 소리 때문에 제대로 된 수면을 취하지 못합니다. 또한 시험기간에 학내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은 잦은 외부 소음에 불편을 겪습니다. 뿐만 아니라 캠퍼스 근처에서 거주하는 사람들의 고통도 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습니다.
서서 굉장히 떠드는 소리 때문에 많이 시끄럽습니다. 우선 수면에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 거의 잠이 들만 하면 또 크게 시끄럽게 지르는 소리에 깬다던가 이런 게 한 네다섯 번 반복되면 그때부터는 짜증이 나기 시작해서 잠이
솔직히 말해서 시험 공부할 때 이제 과방에서 공부할 때 특히 막 밖에서 시험 기간인데 술 먹는 사람도 있고, 개인적으로 이제 야간에 경비분들한테는 좀 죄송하지만 그런 분들 한 명씩 이제 돌아다니시거나 아니면 신고하면은 뭐 보상을 주는 식으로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회는 최근에 민원이 잦은 동아리방 주변에 동아리 순환제를 시행하여 학내 소음 문제를 우선적으로 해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사회대 황정현 학생회장은 시정을 따르지 않을 경우엔 동아리방 사용 권한을 잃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야간 소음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쪽이 이제 그 동아리방 쪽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동아리방 순환제를 하고 있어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소음 문제를 만약에 많은 지적을 받게 되면은 방을 빼야 되는 그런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사회대뿐만 아니라 경영대나 이제 중일학부 글비대, 부민 캠퍼스 내에 있는 단대들 학생회 통해서 이런 소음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논의를 해서.
하지만 자치 순찰 제도는 소음 문제를 해결하는 임시 방편일 뿐 학생들이 문제점에 대해 함께 인식하고 개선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아대학교 학생 모두가 배려하고 기본 소양을 지켜 야간 소음 문제를 원활히 해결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다우뉴스 이지원이었습니다.